자, 구독자 여러분, 이번 영상 가장 궁금해하신 스텔라루멘이다. 지금 다시 한번 100% 이상 급등, 나만 못한 분들이 지금 점점 초조해지고 계신다. 이번 상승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암호화폐 3법 지니어스 법안이 마침내 최종 통과와 트럼프 서명만 앞두고 있는 만큼 뉴욕 증시, 리플, 이더리움, 서클 환호하고 폭발하고 지금 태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다시 한번 트럼프의 발언에 우리는 주목할 때가 왔는데, 트럼프는 지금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가장 빠르게 전략을 제안하겠다라는 발언에 집중하셔야 되는데, 이미 이번 강한 법안 통과로 월가의 경계가 무너지면서 직접 코인 거래 포문을 연 은행권들이 나오고 있다. 블랙록 또한 다시 한번 ETF 역사를 쓰고 월가의 황제 또한 비트코인을 허용한다는 스탠스가 나오면서 지금 우리는 미국 기반 코인들, 지금 보이시면 월가가 제시하는 헤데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루멘과 같이 미국의 본사를 두고 유지하고 있는 코인들이 강한 상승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영상에서 제가 모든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 스텔라루멘 놓쳤다고 절대 후회하시지 말고요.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 지금 우리는 트럼프와 미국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점 정확히 기억해 주시면서 제가 드리는 선물 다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트럼프가 지금 지니어스 법안 본인이 트럼프 당선이 되고 나는 가상자산 도시를 수도로 만들 거야 라는 공약을 말한 만큼 미국 코인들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초반에 주목을 받았다가 어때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매집 형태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우리는 이런 기간 동안 손을 놓고 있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미국 은행권들이나 월가에서 움직임을 조금 주목하셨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월가의 움직임에 맞춰서 미국 은행권들 또한 비트코인이 사기라고 외쳤다가 매집량을 늘려주면서 지금 매집이 정확히 끝나고 나니까 미국 코인들 중심으로 폭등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미국 코인 중심 가장 대표적인 게 헤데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루멘과 같이 미국 코인들이 움직여주면서 역시 트럼프는 트럼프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여러분들이 후회하시고 지금 기회가 없으신 게 아니에요. 지금 노출이 되지 않은 미국 코인들의 더 강력한 매집 형태가 월가에서도 보여주는 이 코인들을 제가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 스텔라루멘의 타점, 과거 이렇게 이평선 골든 크로스로 열어주고 지금 다시 한번 매집 형태 만든 다음에 거래량 태워줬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 강하게 올려준 다음에 어때요? 고점까지 과거에 원래 평균 주가 우리가 기대치가 상당히 높았었던 트럼프 당선 직후까지 가격대를 올려놨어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6개월 동안 트럼프는 놀고 있던 게 아니라 미국 코인들 기관과 정부 그리고 은행권들과 월가에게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다라는 게 정확한 현재 시점이라는 거예요. 제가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린 추세 지표가 지금 약간의 조정 구간이 왔을 때 우리는 미국 코인들을 다시 한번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 왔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큰 추세로 지금 주봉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지금 스텔라루멘의 신고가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1,400원 부근이 신고가인데 우리는 이번 8월 안에 1,400원이 무조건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특히 N자 반등형 패턴으로 정확히 피보나치 되돌림 자리에 가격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추세 지표도 지금 주봉상에선 아직 과매수 부분도 아니라 지금 상승 지표는 1,400원 이상을 올라가겠다는 걸 강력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만큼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바로 구독자님들에게도 드렸었던 타점, 지금 보이시는 요 스텔라루멘 7월 6일 날 이렇게 31선 돌파 자리에 이 녹색깔이 세력봉이요. 세력들이 들어오는 자리에 매집 형태를 다시 한번 띄고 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 타점을 전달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스텔라루멘의 타점과 미국 코인 리스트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추가 급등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 아직 놓치지 않았고요. 목표가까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기 위해 보이시는 010-2117-9199번으로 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다시 한번 돌아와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목표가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게 결국에 이번 상승 기회에 lockup이라는 지금 가격 방어 다시 한번 어때요? 토큰 lockup을 앞두고는 지금 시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강하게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이라는 부분에서 재단은 어때요? 최대한 고점에서 재단과 투자자들이 지금 본인들의 매도 물량을 조금 처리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lockup 일정, 재단이 발표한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일정 또한 재단에서 발표를 해준 게 있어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해외 정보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어디서 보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계속해서 올해 여러분들은 이 조정장에 개인만 팔고 기업만 담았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개인은 마이너스 24만이지만 기업과 펀드, 정부까지 대형 고래들의 매집량이 상당히 늘어준 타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번 4년 만에 돌아온 불장에 여러분들을 기회는 놓치면 안 된다. 2011, 2014, 2018, 2022 다시 한번 어때요? 이렇게 2025년 현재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죠. 2020년에서 조정장 받고 요렇게 강한 상승 시장 나왔던 상승 초반 4년 사이클이죠. 다시 한번 현재 2025년 정확히 두 번째 불장의 시그널이 오고 있는 게 현재 동일 패턴의 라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 초입에 있는 이 구간이 다시 한번 역사적 저점에서 첫 번째 파동밖에 나오지 않아서 우리는 지금 이 눌림목에 두 번째 파동 전고점, 그래서 제가 스텔라루멘이 신고가를 돌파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월가에서 나오는 요런 타점들 지금 보시면 리플은 7월 9일 buy가 나왔었고요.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엔 셀, 팔아라 같은 경우가 나왔어요. 그리고 봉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녹색깔 지금 7월 2일 기점 15일 뒤에는 매도 물량이 강하게 떨어뜨릴 거니까 본인의 물량을 이렇게 7일까지만 매수를 해야 되고 이 녹색깔까지는 바로 뭐예요? 매도 처리를 빠르게 끝내야 된다라는 일정표가 나왔어요. 자, 간단하게 여기 지금 스텔라루멘 7월 8일 기점에 어때요? 3일 그리고 5일까지는 87%, 7월 8일 기점에 제가 월가에서 입수해온 정확히 이 자리에서 3일 동안 수익 그리고 7일 동안 수익이 나오다가 이제 15일 부근이 되니까 어때요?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조정장이 나온다라는 게 월가의 바로 이 스탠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강한 상승이 남은 만큼 여러분들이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올라갈 자리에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010-2117-9199 번호로 스텔라루멘의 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락업 일정, 재단 발표, 그리고 우리가 트럼프가 집중해야 될 미국 코인 리스트들까지 여러분들의 돈을 버실 수 있는 기회는 정말 없다. 지금 당장 들어오셔 강한 상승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